자, 어, 바로 시작을 본편으로 들어가서 그 카카오 워크란 게 공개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잠깐 프롤로그에서 얘기를 하긴 했는데 이게 뭐냐면은 뭐 슬랙, 슬랙, 대시, 잔디, 대시 그리고 뭐 마이크로소프트 팀즈 대항마 개 섞어라, 크랩 섞어라 하는 어 이제 카카오의 솔루션인데 이게 이제 카카오가 이거를 피치를 이렇게 하더라고요.
예.
어차피 여러분들 사, 사내 메신저라면서 카카오톡 쓰시잖아요. 그거를 이제 좀 더 오피셜하게 쓰세요.
네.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약간 얘네들이 피칭을 하는 쪽이, 아, 우리, 이게 카카오톡이랑 유아이가 굉장히 유사합니다. 그러니까 카카오톡 쓰시던 그거대로, 어, 그냥 그대로 쓰실 수 있다. 그래서 이게 실제로 그 첫 번째가 그거예요. 누구에게나 쉬운 사용법, 학습하지 않아도 바로 사용한 익숙한 기능과 화면. 그래서 저도 나중에, 나중에 페이스북에서 이제 아는 기자분이 올려주신 그걸 쫙 봤거든요. 그 이제 프레젠테이션 아마 프레스 대상으로 아마 그 이제 스트리밍을 했나 봐요. 아마 이게 공개는 안 된 걸로 아는데 이거를 보니까 처음부터 쫙 계속 하는 게 카카오톡이랑 굉장히 유아이가 유사하기 때문에 바로 쓰실 수 있습니다. 등등등등등 이런 게 예, 계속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래서 이 유아이 자체를 보면은 굉장히 그냥 진짜로 카카오톡이 유사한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아 이게 뭐 메리트라면 메리트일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이게 아무래도 이제 K의 그런 K스러운 어 그 이제 메신저다 보니까 이제 좀 어, K스러운 기능이 굉장히 많이 탑재가 됐어요. 그래서 첫 번째 얘가 뭐냐면은, 아, 안 읽은 멤버 확인이라는 게 있어요.
네.
참, 네, 그, 어, 그러니까 뭐냐면은, 그러니까 뭐 슬랙에서 이제 뭐 사내 메신저에서 공지를 올리셨습니다. 이게 뭐 어떤, 어떤 기반에서 그게 된 건지는 유추를 해볼 수 있죠. 왜냐면 카카오톡도 단톡방에서 읽은 멤버가 추적이 되잖아요. 왜냐면 숫자가 있으니까. 근데 아마 분명히 이제 카카오톡 이제 백엔드 기반에서는 누가 안 읽었는지 알 거 아니에요. 이제 다, 당연히 어 이제 카카오톡에서는 그걸 그냥 숨기는 거죠. 이제 사용자 쪽, 이제 frontend 쪽에서는 그냥 안 보이는 건데 카카오워크는 네.
그게 얼마 전에 보, 무슨 노드 봇으로 차, 돌리면은 그 확인이 됐었어요.
아, 취약점이 있었군요. 그거를 뚫을 수 있는.
네.
근데 뭐 막혔나요, 이후에? 그러면?
아니요? 아직 그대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음, 뭐 하여튼 뭐 언제 언젠가 뚫린 문제였다고 생각을 합니다만. 하여튼 그런데 어 이제 카카오워크에서는 그거를 frontend로 이제 노출을 시켜서 아, 누가 이, 이 공지를 안 읽었는지를 볼 수 있어요. 이거부터 이미 어우 끔찍한 그런 게 있고요. 아, 두 번째로 제가 봤던 거는 무슨 근태 관리 솔루션을 무료로 제공을 한대요. 이거는 뭐, 그러니까 보니까 그런 거죠. 그 요즘 안 그래도 이제 카, 어, 뭐니 언택트 시대, 코로나로 인한 언택트 시대에 뭐 재택근무 많이 하고 하니까 아마 제 생각에는 이제 방식이 카카오 워크에 처음 접속하는 그 시간대를 따지는 것 같아요. 뭐, 그, 그거보다 좀 더 granular한 컨트롤 하는 게 있겠죠. 뭐, 저 같은 경우는 회사 슬랙 그냥 띄워놓고 살거든요. 그냥 가끔씩 보려고. 근데 이제 뭐, 안 그런 사람들도 있고, 그런, 저같이 그런 사람도 있, 있고 하니까 아마 뭐, 더 이제, 파인 컨트롤을 하는 방법이 있긴 하겠습니다만, 일단, 그거부터가 좀 끔찍한 거긴 하죠.
예.
그러니까 슬랙에서 언제 이 사람이 온라인이었고, 언제 오프라인이었다는 게, 뭐 이제 관리자 입장에선 보이는 거잖아요.
음흠.
그래서 그것도 좀, 하, 굳이? 그러니까 그 더 웃긴 거는 그 근태 관리 솔루션에 주 오십이 시간 추적 가능 이런 걸 이런 걸 써놨어요.
음.
예, 제가 어 잠시만요. 제가 이게 트위터를 올렸더니 그게 리트윗이 한 이천 번 넘게 됐거든요. <laughs> 되게 당황스러운데.
이걸 듣기만 해도 아, 저게 우리 업무에 도입되겠구나 하는 자괴감에 리트윗을 하는 거죠.
네. 아, 이게 보, 보면 그렇게 돼 있어요.
음.
밑에 주 오십이 시간 근무 시대의 필수 도구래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미 팍 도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이게 원래 그러니까 주 오십이 시간이라는 거는 법정 태, 최대잖아요, 솔직히. 그러니까
그러니까 권장이 아마 사십 시간을 하되 필요하면 이제 오십이 시간까지 해라.
사십 시간이죠. 예.
근데 오십이 시간 하라는 게 아니라 사십 시간 하고 필요하면 오십이 시간까지 하라는 건데 그 지금 우리 K스럽게 오십이 시간까지는 해도 된다라고 인식하고 있으니까 <laughs>
음. 음. 음.
네.
갈고도 된다고 인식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추적하, 그걸 추적하는데 이걸 쓰-, 이게 쓰이겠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거 다 리트윗이 그렇게 많이 된 걸 보면.
예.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거랑 그다음에 전자결제. 전자결제는 사실 뭐 오케이. 그거는 사실 괜찮은 것 같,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전자결제 뭐 그런 것도 실제로 필요한 경우도 있긴 하니까. 그리고 이제 전자결제 같은 경우는 도리어 이제 그 결제를 하셔야 되는 분들에게는 어 귀찮은 기능이 될 것 같다라는 그런 평가도 있긴 합니다.
기자가 상사인가 봐요, 이건.
아, 아 매니저라서 어 이거 관리자로서 이거 써보고 음, 음,
그렇죠. 이게 상사들 입장에서는 기능이 너무 좋아요. 이거 K스러운 상사들 입장에서 뭐 부-, K 부장 입장에서는 다 이제 안 읽은 사람 다 일일이 찾아낼 수 있고 예전에 못 찾았잖아요.
음, 음.
그래서 예전
네.
음, 그냥 숫자, 숫자만 떠 있었는데.
예, 예.
그 숫자만 떠 있었는데 야, 안 본 놈 누구야? 다 읽어 빨리. 이러, 이래, 이러지 않아도 되니까 얼마나 좋아.
아니 그것도 그렇고 일단은 이제 아니 읽었는데도 뭔가를 안 하는 사람들을 조질 수 있다는 것도 있죠.
그렇죠. 야, 최대리 왜 안 읽어?
<laughs> 그러니까 <laughs> 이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야.
<laughs> 너 왜 일 그따위로 할 거야? <laughs> 이러고.
아, 그리고 그것도 있네.
뭐요?
채팅창에서 메시지 삭제가 불가래요.
아이고.
아이고, 뱉은
그렇죠.
야.
말은 주워 담을 수 없습니다.
예, 뱉은 말은, 예, 한 번 실수하면 이제 끝장이란 소리죠.
음.
그렇죠. 이제 카카오톡에는 이제 그 기능이라도 있는데 카카오 워크에는 모-, 모르겠네요. 그 이제 한 번 눌러서는 바로 채팅 안 쳐지는 기능 있잖아요. 카카오톡에서는.
아, 그 조심해야 될 빵.
음, 네, 그렇죠. 아, 그렇죠. 하, 일단 올리, 올리면은 오 분 이내로 삭제를 할 수가 있거든요.
으흠.
그러니까 오 분 넘으면은 박제지만, 근데 그것도 없앴다.
음.
일단 슬랙은 당연히 삭제하는 기능이 있고, 디스코드도 당연히 삭제하는 기능이 있습니다만.
야,
음, 네, 수정도 되고요.
수정도 되고요.
어, 근데 수정이 되는가? 수정,
디스코드 되죠?
삭제 안 되면 수정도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음, 잠깐만요. 이모지, 상, 어, 이, 아, 그 이모지 리액션을 달 수 있다고 하네요. 뭐, 그거는 슬랙에서 베낀 것 같고, 딱 봐도.
음.
근데 뭐, 편집이 되는지 그런 얘기는 없네요. 마,
음.
여기다가 이제 카카오 이모티콘까지 연동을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음.
그렇죠.
돈 벌어 먹으려고 이제. <laughs>
당연히 넣겠죠, 그건.
이야, 그렇죠.
당연히 넣겠죠. 아, 라이언 팔아야지.
근데, 음, 라, 라이언 전, 전무님 일하셔야죠.
아, 아,
<laughs> 그, 그리고 뭐 캐스퍼라 그래서 뭐 모든 채팅방에 약간 뭐, 뭐 인공지능을 넣었다. 이것도 되게 크게 광고를 했던 것 같은데, 그냥
그냥 보시죠, 봇.
에.
봇인데 간단히 얘기해서 뭐 검색 기능만 제공하고 있, 그러니까 약간 카카오톡의 샵 기능 있잖아요. 샵 검색 기능 있잖아요. 그거를 살짝 꼬아서 넣은 것 같은.
음.
그러니까 그걸 갖고 좀 더 좀 뭐 업무스럽게 유아이를 단장해서 넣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고요. 뭐 화상 통화 기능 있고요. 뭐 베이, 뭐 페이스톡 이런 거 있으니까 보이스톡 있고 뭐 그런 그런 건 당연히 잘 하겠죠.
화상 이런 건 오히려
음.
음, 음, 음.
좋겠네요. 요즘 줌 쓰는 데 많은데 줌이 일단 미국 기업이고 미국 서버 거쳐서 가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워낙에 요새 불안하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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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람들이 많이 쓰다 보니.
네.
그래서 뭐 시달리는 분들은 넘어갈 수도 있겠고 이제 한국 오히려 이제 이런 카카오톡은 한국 서버를 쓸 테니까 좋겠죠.
음.
한국에서 쓰기에는 더.
네, 그렇죠.
네.
음.
제가 줌에 시달려서 하는 말은 아니고.
아, 근데, 예, 예. <laughs> 근데, 어, 이게, 뭐지? 근무 시간 외에 알림 받지 않기 옵션은 있는데, 멘션은 그대로 뚫리, 뚫려서 온다네요.
으흠.
미쳤네, 이거.
야, 최대를 왜 안 읽어? <laughs>
아, 그거를 이제, 나, 어, 저 휴가였는데요. 그러면, 야, 멘션은, 멘션은 휴가여도 읽을 수 있을 텐데. 어.
야, 야, 너무 K스러워서 할 말이 없습니다. 그거는.
야, 야, 진짜 이거, 아니, 사실 저는 이거 그냥 그 슬라이드 좀 보다가 그냥 그, 그 두 개가 눈에 띄길래 그것만 올렸는데도 이 리트윗이 막 이천 개, 이천 개 넘게 됐거든요.
<laughs>
근데, 야, 이거는 뭐 뜯으면 뜯을수록 더 골 때리네.
너무, 너무 K스러워서 할 말이 없습니다, 진짜.
예, 그래서, 사실, 야,
심지어 카카오니까 K로 시작하잖아.
음.
아, 예, 와우. 대단하시네요.
아, 죽인다.
<laughs> 죽인다. 예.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소, 그러면 그 다음으로 백, 아, 음, 네, 지금, 어, 그, 티터님이 또 기사에서 또 그 하신 게 있는데, 백 대표는 어, 영화 어벤져스에 나오는 인공지능 비서 자비스를 만들 것, 예, 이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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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지고는 자비스 안 되겠는데요. <laughs> 되겠습니까? 이래갖고, 뭐,
그 이제 자비스로 발전하면은 얘가 이제 그 아까 그 최대리 왜 안 읽어 그거를 이제 얘가 해야죠.
음, 음.
<laughs> 그래야지 자비스라고 부를 수 있지 이건.
그렇지.
어, 와우.
부장, 최대리님, 부장님이 빨리 읽으시랍니다.
끔찍,
<laughs> 이러면서.
읽으시래요. 읽으시래요.
와, 쩐다. 그러네. 뭐, 네. 어, <laughs> 끔찍하다. <laughs> 생각, 생각하면서 끔찍하니까 넘어가고요. 어,